예수가 거느리시니 즐겁고 평안하구나. 주야에 자고 깨는 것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때때로 괴로움 당하면 때때로 기쁨 누리네. 풍파 중에 지키시고 평안히 인도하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내 주의 손을 붙잡고 천국에 올라가겠네. 괴로우나 즐거우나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이 세상 이별할 때에 마귀의 권세 이기네. 천국에 가는 그 길도 예수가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주 날 항상 돌보시고 날 친히 거느리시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간밤에 여러 가지 많은 열대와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새벽에 나올 수 있으니 이 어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를 기다리시고 우리를 보길 원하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나의 귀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아침에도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옵기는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 치료하신 하나님, 문제가 이제 해결하신 하나님, 눌린 자 자유케 하신 하나님, 내 삶의 길의 향방을 분명하게 밝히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통치하셔서 나의 삶 가운데 통치하셔서 나의 하나님이 가는 그곳에 나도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생각하는 곳을 나도 생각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바라보는 곳 나도 보게 하는 놀라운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복음통일 평화통일 있게 하여 주시고 바라고 바라기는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주님이시는 지혜로 난국을 또 기회로 바꿀 수 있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놀라운 국면을 바꾸는 놀라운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매달 매달 주님 안에 가운데 여기까지 달려와 싸우니 또 하나님 이후에도 주님의 놀라운 에벤에셀의 하나님, 놀라운 이레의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바라기는 이제 청소년 전국 청소년 축제를 향한 귀한 이제 GMM이 이제 곧 열립니다. 하나님, 강사를 비롯하여 모든 스태프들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쓰는 많은 손길들을 축복하시고 축복하시고 축복하셔서 이 모든 이 다음 세대를 열어간 이 아름다운 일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때를 만날 수 있도록 주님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사 한 사람 한 사람 선포되는 말씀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의 감화 감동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통하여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혹여나 의혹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이 이곳에 와서 예수님 만나는 놀라운 역사와 그의 인생 가운데 새 장이 열리는 길의 전환이 일어난 역사 허락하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고 특별히 이 시간 가운데 또 멀리 나라의 명예를 주고 애쓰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아니 선수들에게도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또 응원하는 모든 자들에게 기쁨이 넘치는 놀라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축복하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 여호수아 8장입니다.
여호수아 8장 말씀 우리 같이 하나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330쪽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이 아이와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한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 이에 여호수아가 일어나서 군사와 함께 아이로 올라가려 하여 용사 3만 명을 뽑아 밤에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성읍 뒤로 가서 성읍을 향하여 매복하되 그 성읍에서 너무 멀리하지 말고 다 스스로 준비하라. 나와 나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다 성읍으로 가까이 가리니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에게로 쳐 올라올 것이라. 그리할 때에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면 그들이 나와서 우리를 추격하며 이르기를 그들이 처음과 같이 우리 앞에서 도망간다 하고 우리의 유인을 받아 그 성읍에서 멀리 떠날 것이라. 우리가 그들 앞에서 도망하거든 너희는 매복한 곳에서 일어나 그 성읍을 점령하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너희가 그 성읍을 취하거든 그것을 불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였느니라 하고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매복할 곳으로 가서 아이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하였고 여호수아는 그 밤에 백성 가운데에서 잤더라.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백성을 조모하고 이스라엘 장로들과 더불어 백성에 앞서 아이로 올라가매 그와 함께한 군사가 다 올라가서 그 성읍 앞에 가까이 이르러 아이 북쪽에 진치니 그와 아이 사이에는 한 골짜기가 있더라. 그가 한 약 5,000명을 택하여 성읍 서쪽 베델과 아이 사이에 매복을 시키니 이와 같이 성읍 북쪽에는 온 군대가 있고 성읍 서쪽에는 복병이 있었더라. 여호수아가 그 밤에 골짜기 가운데로 들어가니 아이 왕이 이를 보고 그 성읍 백성과 함께 일찍이 일어나 급히 나아가 아라바 앞에 이르러 정한 때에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나 성읍 뒤에 복병이 있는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들 앞에서 거짓으로 패한 척하여 광야길로 도망하매 그 성읍에 있는 모든 백성이 그들을 추격하려고 모여 여호수아를 추격하며 유인함을 받아 아이 성읍을 멀리 떠나니 아이와 베델에 이스라엘을 따라가지 아니한 자가 하나도 없으며 성문을 열어놓고 이스라엘을 추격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그의 손을 드는 순간에 복병이 그들의 자리에서 급히 일어나 성읍으로 달려들어가서 성 점령하고 그 성읍에 불을 놓았더라. 아이 사람이 뒤를 돌아온즉 그 성읍의 연기가 하늘에 닿는 것이 보이니 이 길로도 저 길로도 도망할 수 없이 되었고 광야로 도망하던 이스라엘 백성은 그 추격하던 자에게로 돌아섰더라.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그 복병의 성읍을 점령함과 성읍의 연기가 오름을 보고 다시 돌이켜 아이 사람들을 쳐 죽이고 복병도 성읍에서 나와 그들을 치매 그들이 이스라엘 중간에 든지라. 어떤 사람들은 이쪽에서 어떤 사람은 저쪽에서 쳐 죽여서 한 사람도 남거나 도망하지 못하게 하였고 아이 왕을 사로잡아 여호수아 앞으로 끌어왔더라. 이스라엘이 자기들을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에 엎드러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이매 그날에 엎드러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아이 주민들을 진멸하여 바치기까지 여호수아가 단창을 잡아든 손을 거두지 아니하였고 오직 그 성읍의 가축과 노략한 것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이 탈취하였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아이를 불살라 그것으로 영원한 무더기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황폐하였으며 그가 또 아이 왕을 저녁 때까지 나무에 달았다가 해질 때 명령하여 그의 시체를 나무에서 내려 그 성읍 어귀에 던지고 그 위에 돌로 큰 무더기를 쌓았더니 그것이 오늘까지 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새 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온 이스라엘과 그 장로들과 관리들과 재판장들과 본토인뿐 아니라 이방인까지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제사장 앞에서 궤의 좌우에 서되 절반은 그리심산 앞에 절반은 에발산 앞에 섰으니 이는 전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하라고 명령한 대로 함이라. 그 후에 여호수아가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대로 축복과 저주하는 율법의 모든 말씀을 낭독하였으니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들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아멘. 아간의 죄가 해결되고 나서 아이성을 점령하는 이의 이야기는 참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보면 늘 언제나 뭐 교회 학교에서도 어디에서나 이렇게 우리가 듣는 참 통쾌하고도 어떤 면에서는 참 많은 여러 가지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특히 우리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우리에게 인생에서 사소한 것은 없다라는 거죠. 보기에 3,000명 갖고 될 수 있는 것이었던 것으로 보였던 아이성에서 이스라엘이 결국 큰 실패를 경험하면서 그들의 간담이 녹았는데, 이때에는 이제 하나님 그들이 이 아간의 죄 때문인 걸 깨닫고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아이성을 점령하게 되죠. 근데 이 점령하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굉장히 그 처음에 아이성을 봤던 모습하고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서 보면은 여호수아도 같이 앞에 서게 되고 또 장로들도 같이 앞에 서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복병도 두고, 이 복병 두는 건 누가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즉 그들에게 있어서 힘의 근원이 어디 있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의 그 힘의 그 모든 생활의 중심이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함이 그들의 능력이요, 그들의 힘이요, 그들의 승리였던 것입니다. 결국엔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복병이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변수를 또 제공하며 그들에게 있어서의 그 차지할 아이성을 쉽게 점령하게 하죠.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우리 세상 사람들이 만든 교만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교만죄에 빠졌을 때 주는 하나님의 그 형벌의 모습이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세상 사람 생각할 때 그들이 형통하고 잘 나갈 때 보면서 우리 이런 생각을 하죠. 저 사람들은 저렇게 잘 사는데 예수 믿는 나는 왜 이럴까라고 우리가 그에 대해서 불편한 마음을 갖고 참 마음에 좀 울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사실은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그들이 그 교만에 빠져서 결국에는 그들은 멸망의 길을 가고 있는 중이고, 우리가 혹시 교만에 빠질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통해서 다시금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과정으로, 결과가 아니라 과정을 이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이성 사람들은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긴 것을 그들에게는 굉장히 용기가 돋죠. 왜냐하면 여리고를 물리친 그 사람들 우리가 이겼다 이거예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근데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그들은 그렇게 대우하면 그렇게 전쟁하면 이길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다 그들을 따라가는 그러한 문도 활짝 열어놓는 그러한 참으로 그 어리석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이라는 것, 누군가가 교만하고 누군가 잘됐다 생각할 때 우리는 늘 언제나 그것을 하나님의 때가 있다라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한 멸망으로 필패죠. 완전한 그러니까 패할 수밖에 없는 길로 인도하는가 하면 이스라엘 백성은 그 한 번의 실패를 통해서 그 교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뿐만 아니라 다시금 이 아이성을 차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아이성을 차지한 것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그럼 과연 이 전쟁에서의 승리는 어디에 있는가? 역시 하나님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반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이스라엘이 24절에 보면 이스라엘이 자기들이 광야로 추격하던 모든 아이 주민을 들에서 죽이되 그들을 다 칼날이 엎드려지게 하여 진멸하기를 마치고 온 이스라엘이 아이로 돌아와서 칼날로 죽임에 그날에 엎드려진 아이 사람들은 남녀가 모두 12,000명이라. 12,000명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처음으로 이 숫자가 어느 정도 된다는 걸 밝히는 것은 여기에 쓰여 있는 처음에 이 아이성의 문제죠. 그 다음에 제일 먼저 그들이 전쟁을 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요. 승리하고 나서 한 일이 뭐였냐? 30절의 부분에 나옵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았으니, 어떻게 생각하면 한 절이에요. 간단하게 에발산에 산을 쌓았다고, 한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 이 말인데, 이 에발산은 바로 아이성에서 30km가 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해서 굉장히 먼 길이고 산길이에요. 그러니까 그 먼 길을, 사실 지금 이곳은 어디에? 적진이에요. 적진. 적진 한가운데 세겜이라는 곳에 있는 그 에발산까지 가서, 그리심산까지 가서 하나님이 약속한 그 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의 전쟁의 향방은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함에 있다는 걸 명백하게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35절에 보니까 모세가 명령한 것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회중과 여자들과 아이와 그들 중에 동행하는 거류민 앞에서 낭독하지 아니한 말이 하나도 없었더라. 즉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 에발산에 설 것이지만 하나님 편에 서면 그리심산에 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어떻게 되냐? 앞으로의 전쟁에 있어서 하나님 편에 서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도 이제 이스라엘과 지금 팔레스타인이 전쟁을 하고 있어요. 참 어떻게 생각하면 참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 모를 정도로 참 혼란한 감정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승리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편이 내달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편에 서는 일을 행하라는 거죠. 하나님 편에 서는 일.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여러분이 이제 결단을 하게 될 거예요. 내가 어느 편에 설 것인가. 여러분 생각에는 내가 판단하건대 이것이 좀 옳은 것 같다 하더라도 그것이 하나님 편이 아니라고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그것을 과감하게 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즉 오늘 말씀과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말씀과 관습이라고 하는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이 서로 충돌을 일으킬 거예요. 오늘 하루도. 그러면 그 충돌 가운데 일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코 가벼운 일이 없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나는 하나님 편에 서기를 결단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 편이 되어 주십시오. 이 아침에 기도할 것이야. 하나님 저로 하여금 하나님 편에 설 수 있는 눈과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은혜가 임하게 하소서. 여러분이 그러한 마음으로 오늘 하루 가운데 나아갈 때 여러분에게는 이 작은 승리 하나 승리 하나가 결국에는 하나님과 따라가는 모든 경험과 경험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바라보는 많은 사람들, 즉 가나안 사람들이 여호수아와 그 군대를 관심 있게 봤듯이 여러분을 보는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 아침에 여러분이 이 아침에 이 여호수아처럼, 여호수아는 언제나 아침 일찍 일어나요. 여기서 보면은 여호수아가 언제나 아침 일찍 이런 일들을 행하는 걸 볼 때 이 아침에 여러분이 온 곳은 이 아침에 여러분이 바로 여호수아와 같은 또 주님과 함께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살아있는 말씀임을 드러내시는 귀한 하루인 것을, 귀한 하나님과 가까이 가는 하나님 편에서는 복된 시간인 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드리는 축복의 통로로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마음껏 주님 축복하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내 편이 되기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편에 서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아버지, 그들의 발걸음이 그리심산에 머무는, 그들의 발걸음이 그리심산에서 하나님의 찬양하는 아름다운 때를 열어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며 찬양 드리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